심판을 시작한다.
정배는 솔직히 이거 일, 이 단이었을 것 같긴 하다. 아마트로라서 요거 어, 맘 편하게 stack 쌓기도 힘들겠다.
이 세계엔 내가 필요해요.
이 build 찍고 계속 그냥 박는 게 나을지도.
절 인도하소서.
아, 아서스?
성전의 부름을 따르겠습니다.
Yeah. Late night, lane lines, screen glowing, your face smile, yeah. Heartbeat in the baseline, we're moving. You said drive to the gas runs out,
전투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야.
We laugh it all, talk big plans, small town taking off.
생물체 아바투르 여왕을 섬김.
Back roads look like a runway strip. You scroll playlist, we just let one hit. Every word that you mouth I read like you're singing all the things I think.
좋아.
I just wanna ride this high, you windows down sky in your rear view. Hands out, feel the rush come through. When the drop hits, all I see is you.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
야, 통찰까지. 초반이 너무나도 험난하다.
오,
어, 그냥 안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삼, 이, 일.
그냥 라인 바로 가야 돼.
자, 뭘 기다리느냐?
실바 올 수도 있고.
조심해.
Bottom, 실바가 아마 bottom 올 것 같긴 한데.
적이 어디론가 사라졌어.
아직 실바 안 보이거든? 어, mid 있네.
Red light, we don't stop, just sway. You drum nerves on my arm, tap, tap, no shame. If this ends in a crash, in a blur, in a break, at least we live fast in a slow play.
네 공포가 느껴지네. 이번엔 뭐 말해. 내가 가서 도와주지. 여기 도움이 필요하다.
돌아오나?
좋아.
제가 합류하겠습니다.
이 영웅을 처치해라.
더 강해지고 개선돼.
제가 가겠습니다.
나쁘지 않.
훌륭한 팀이었어.
영웅 제거해야 함. 공생고리 연결 개선됨.
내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야.
아, 반응 속도가 될라나? 아!
모두를 없애주마.
어허라.
정확한 공격이었습니다. 귀여워.
영웅 제거.
특별히 나중에 없.
이거 어리민까지 붙어 있어서 딜이 될, 된다 된다.
조금만 기다려.
맞춰야 돼! 오케이.
내가 가서
아, 요한나가 없어서 여기는 빠졌는데, 아, 안 돼.
네 공포가 느껴진다. 여기 도움이 필요하다.
제가 돕겠습니다.
아, 이걸 맞붙는다고?
난 군단
좋아, 영웅들이여.
라그가 미쳤나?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공물을 모으거라.
잘 죽어.
도망가도 살똥말똥인데.
생물체 아바투르 당신과
고마워. 마치
아서스나 해서는 우리 답이 없어.
함께함.
이 영웅을 처치해라.
여기서 키를 넣어볼까?
공생체 인식 능력 증가.
내가
아, 이거 국물도 못 먹었네?
다행이지.
탔다 탔어.
내가 가서 도와주지.
제가 돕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려야겠.
정복은 계속되리라. 자비의
유전자 증강 완료.
아, 콤보 씨.
적을 처치해. 이연킬, 삼연킬.
우주 최고의 악녀다. 소용없다니까.
이렇게 실바가 한타 안하고 건물만 쭉 미는 각 나오면 스택이 잘 쌓이거든요. 여차하면 진짜 옛날 전문가처럼 백도만 해도 스택을 낭낭하게 챙길 수 있어.
내 것이다. 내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군. 살아 돌아갈 생각은 마.
더 강해지고 개선돼.
타이밍 좋은데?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라. 선택은 간단하다.
저기 가까이에 있습니다. 내가 가서 도와주지. 아군을 도와야 해. 일단 후퇴했다가 다시 모이자.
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어, 잠깐, 아닌 것 같아. 맞나? 어, 아닌 것 같아.
승리제 아파트 당신과 함께.
아닌 게 맞는 것 같아. 어, 이건 맞는 것 같아. 어, 여기가 아닌데?
타이밍
괜찮은 유흥거리도 이연킬, 삼연킬,
어, 맞네?
걸리적거려. 잘하셨습니다.
사연킬, 오연킬. 무자비.
이 용병들을 일단 후퇴했다가 다시 모이자.
아, 아니, 아니. 이건 진짜 아니야.
특성을 선택해라.
좋아.
딱 그냥 팔십오만 채우자. 이백은 솔직히 챙기면서 할 여유가 없고.
분단이 모조리 삼키리라. 여기 도움이 필요하다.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줘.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여기서 멈추지 마라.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얘들 그대로 오드 칠 수도 있겠다.
조심해. 뭔가 이상하다. 아군을 도와야 해.
도와주러 가는 중.
어, 아서스 위에.
여기 도움이 필요하다.
내 너희들의 총을 들어 적들은 쓰러질 것이다.
공생고리 연구 개선된
아, 비비고 죽을까? 홍보는 둘 들어갔다. 아바투르가 이거 먹고 나머지 인원 빨리 오는 게 내가 볼 땐 베스트였던 것 같아.
기다리고 있었다.
텍스트 버그가 났지만 이백오십 스택 세, 쌓으면 세지거든요.
대단해.
유전자 증강 완료.
어, 어, 저주 이거 개꿀이잖아.
저주가 스며들어.
아, 끝났네?
일단
팔십오 쌓아야 돼. 아, 막타 먹기 너무 힘들다.
특성 관대하기도 하지.
어?
내가 가서 도와주지.
안 나올 것 같은데? 야, 화내식 역각 나겠다.
공생체 이 능력 증가.
필요 없다. 걸리적
야, 실바 또 꿀 빤다, 이거.
바짝 차려.
실바가 없어가지고 온 건데 킬도 못 냈네. 팔십오 채웠으면 킬 났으려나?
훌륭한 친구였어. 대단해.
아주 흥미롭.
도망갔어야지.
잘하셨습니다.
좀 아프다. 라인 온다.
훌륭하고 이연킬, 삼연킬. 용맹하게 해내셨군. 공룡이 파괴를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더 먹어두면 베스트긴 한데 시간이 될라나?
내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군.
힐도 따놔서 될 것 같아.
걸리적거려. 그래, 재미있나? 이 공격 점령해야 해.
아, 체력이 좀 없다. 오케이, 한 번이면 됐어.
공생공을 위한 열린 개성들.
결정을 내려버리자고. 인간이야 저기야. 저기야 인간이야.
특성을 선택.
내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군.
진화물은 썼는데 뭐 더 할 게 있나? 할 게 있는 것 같아? 아, 까비. 야, 축방을 그냥 이쪽에 있을 때 썼다면은 오토캐스트가 됐고.
죽었다고 생각해. 저그와 일수 공격.
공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진화물을 우리 꽁으로 빼버렸어. 여기 좀 찌를만은 한데. 어, 이러면 우리 턴 같다.
일단 후퇴했다가 다시 모이자. 내가 가서 도와주지.
애들이 돌아올 생각을 안 하네.
막지 못해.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꽤나 거칠군.
야, 심파 적절했다.
여왕에게 대들지 마라.
라인 왔고.
삼연킬, 사연킬. 요새를 파괴.
멈추지 마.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할까?
아, 씨에스 먹기 힘들구나.
노래도 세상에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제가 돕겠습니다.
네 공포가 느껴진다. 머리 한번
견제가 근데 올 수도 있어.
제가 합류하겠습니다.
이러면 쌍오두 그것도 되긴 되는데 아바투르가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하네.
영웅들이여, 너희들이 내 총애를 얻었다.
아바투르가 좀 생각이 있었다면은 안 먹고 그냥 이거 오드핑 찍었을 텐데.
적들은 내 분노를 맛보리라.
한계란 없다. 죽었다고 생각. 고마워.
거침에 들어가는 건 없지 않을까? 그렇군. 하고 나오는 거를 잡는다? 추가 없나?
잘했다. 적들은 현명한 선택. 학살이 끝났다. 성체를 제거했다.
고민 안 하고 점멸 찍었으면 살긴 살았다.
저주를 거두노라. 단, 누군가 내 총애를 다시 얻을 때까지만.
아, 근데 왜 이렇게 공강 찍고 싶지? 숨만 쉬어도 이긴다는 저골 아바투르에 건물 다 살아있는. 근데 항상 숨만 쉬기가 어렵지.
군단은 영원.
시원하게 공강 갑니다.
좋아.
얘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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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마주쳤는데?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네 공포가 느껴진다. 금방 도착한다.
공생체 이식.
평타 쳐서 쿨감해. 평타 쳐서 쿨감해.
다행이다.
잘 처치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교환은 됐겠네.
성체를 파괴했다.
장로님들이 기뻐하실 겁니다.
아, 공감 못 써서 좀 아쉬운데?
나중에 뭐 하실래요?
유전자 증가 완료.
시시하게 싸우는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
장로님들이 왕좌 총애를 얻어라. 삼연킬, 사연킬.
정복. 보통이 아니에요.
<laughs> 잘했다, 영웅들이여. 엠브이피라고?
Pulling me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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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naturally.